황통이. 일단 오늘은 알았어. 이 개집을 따뜻하게 좀 해주고 가야 되는데 날이 더워서 패딩을 갖고 왔는데 패딩을 입히면 너무 더워요. 옷을 갖고 오긴 했는데 이거 말고 지금 옷은 새로 살 거고 집에 있는 패딩을 갖고 왔어요. 근데 이거는 얘가 지금 입으면 더워요. 지금 또 해나니까 또 덥거든요. 그래서 이 도구들을 사용해서 따뜻하게 해주고 가겠습니다. 황통모치. 일단 지금 갖고 있는 자재로 따뜻하게 해주려면 얘가 어차피 개집 안에 들어가니까 개집 안을 따뜻하게 해주고 가겠다. 이 개집 안에다 단열재를, 매트하고 단열재를 넣어줄게. 자, 황통. 이거 왜 이렇게 여기다 묻어놔놨어?
먼저 황통이가 쉬고 있는 그 쉼터 안의 공간을 정리해 주었어요. 흙먼지가 많이 나는 부분과 움푹움푹 파인 부분에 야자 매트와 매트로 황통이가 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줄 거예요. 황통이가 잘해달라고 응원해 줬어요. 쉼터 안쪽을 정리해 준 후에 황통이가 주로 있는 앞쪽 공간에 단열재와 두꺼운 고무 매트를 깔아줘서 황통이가 그 위에서 쉴 수 있도록 해줬어요. 고무 매트가 하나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다음에 가져와서 깔아줘야겠어요. 벽돌과 그릇들로 고정해주고 나서 사이즈에 맞게 자른 고무 매트와 보온 덮개로 개집 내부에 따뜻하게 깔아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보온 덮개를 사이즈에 맞게 잘라서 입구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보온 덮개 문을 만들었어요. 황통이가 개집 안에 편하게 들락날락 할 수 있게 보온 덮개를 반으로 잘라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어요. 해가 지고 밤이 되면 날씨가 쌀쌀해지기 때문에 황통이가 따뜻하게 쉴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했어요. 나중에 견주 이모님께 들은 사실이지만 개집 안을 이렇게 따뜻하게 해놓으면 황통이가 개집 안으로 들어간다고 했어요. 아마도 전에도 황통이가 날씨가 쌀쌀해졌을 때 이런 개집에 보온 조치를 해주면 개집 안으로 잘 들어갔었나 봐요. 전기 드릴과 피스를 이용해서 문으로 만든 보온 덮개를 단단하게 고정해 주었어요. 황통이가 산 아래쪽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사하기 전까지 이곳에서 쉴 거예요. 황통이가 계속 저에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핥아주고 응원해 주었어요. 황통이가 해주는 응원이 큰 힘이 되었어요.
자, 다 됐습니다. 황통이가 추우면 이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게 문이거든요. 들어갈 수 있게 확실히 들어가 볼래? 황통아, 이 안으로 들어가 봐. 자, 들어가 봐. 매트, 두꺼운 매트. 그 다음에 이제 쫙 깔아줬어요. 이게 그 보온 덮개거든요. 추우면은 이 안에서 쉬게, 밤에는 추우니까. 이건 이제 약간 푹신한 매트. 여기다가 이 보온 덮개 나중에 한 겹 더 깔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요, 이 매트, 이거 두꺼운 거. 이걸 여기다가 한 겹 더 깔아주거나. 그래서 사실은 제가 털을 바짝 깎아서
밤과 새벽엔 쌀쌀해지는데 미안했어요.
이렇게 좀 추울 때 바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파카 갖고 왔는데 파카는 입히면 더우니까 갈게. 황통. 예뻐. 힘이 넘쳐요. 작은 탄이 같아요. 작은 탄이. 응? 작고 밝은 색깔의 탄이 아주 힘이 넘쳐요. 갈게, 황통. 안녕. 추우면 저기 들어가고 더울 때는 여기서 놀고. 이렇게 정리하고 일단 갑니다. 나 갈게. 배달 바빠서 다시 올게 또. 알았지? 그 견주님하고 견주 이모님하고 밑에 쪽으로 나중에 옮길 때 다시 이제 그 작업을 할 거예요. 따뜻하고 포근하고 안락하게. 그리고 얘 좀 활동성 있게. 그리고 제가 이제 올 때마다 산책시켜주고 맛있는 거 주고 예뻐해 줄 거예요. 황통 멋지 안녕.
황통이가 모든 사람한테 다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려고 하면 이렇게 좀 더 같이 있자고 해요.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그 캐치원 심장사상충이랑 찐득이 같이 예방되는 거.
황통아, 배달 안 바쁠 때 산책 꼭 가자.
이게 또 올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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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더울 때는 이렇게 시원한 게 좋아요. 귀여운 에이, 친구.
가까운 데로 어디로 땡기자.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땡겨갖고, 제가 줄 길게 해주는 거 아니면 저번에 울타리 얘기했잖아요.
저쪽에다 해가갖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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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내가 그거 쳐줄 수 있어요. 3개짜리 큰 거.
그러니까 저기 저쪽에다가 어디 자리를 치고, 그렇게, 그 지붕 할 거 있잖아.
울타리 쳐서 울타리 치고 지붕도 해주고.
갖다 놓은 거.
있어요, 있어요.
그죠?
예.
판넬 봤지?
아, 여기 갖다 놓으신 거 봤어요.
어, 어, 그래서 거기다가 다시 하는 걸, 잘하자고.
아, 옛날 있던 곳에. 근데 이제 좀 깔끔하게 해갖고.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고.
사료 갖다 주시는구나. 언제쯤 할까요? 빠른 시일 내에.
가가지고 그거를 이제 우리가 계획을 세우자고요.
예, 알겠습니다.
급한 거 끝나면.
그러면 자재를 제가 갖다 놓을게요. 예, 이모님 수고하세요.